뭐 하고 계신 거죠?
이거 몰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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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카메라 들고 왔습니다.
또 어떤 이슈야?
오늘 새벽에 이강인 선수가 진짜 레알마드리드 상대로 날아다녔어요.
아, 알지. 빵 터졌더라고.
그 플레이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
아마 그럴 것 같아. 내가 봤던 그 장면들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잖아. 뭐 쿠보랑 비교하잖아. 단숨에 그냥 거의 턱밑까지 추격해버렸다.
지단도 알겠죠, 이강인?
야, 아니, 알 수밖에 없는 게 약간 플레이 스타일이 지단이 선수 생활 했을 때 좋았던 그 퍼포먼스들 있잖아. 이강인이 보여주고 있는 거야. 부드러우면서 탈압박시키면서 킬패스 넣어주는 거 있잖아. 그런 것들이 보여주는 거야. 이야, 이거 봐봐. 이거 타이밍 줄이면서 그냥 뒷공간 봐서 롱킥 나갔는데 일단 왼발 걸리면 틀림없어. 근데 이제 각인될 수밖에 없는 게 상대가 레알마드리드였는데 이때 멤버들이 거의 총출동 다 했었어. 근데 어쨌든 이 22명 중에 20세 언더의 월드컵에서 골든볼 받았으면 이강인밖에 없어. 이 커리어는 넘사벽이야. 오, 지금 몸싸움도 잘했어. 오, 좋았어. 일단 컨트롤. 야, 이 돌아서는 거 봐봐. 야, 이 상황, 오, good pass. 야, 이거 진짜 후반전 46분 했잖아. 탈압박 시키면서 만들어 나오는데, 자, 일단 왼쪽인 선수 확인하고 오른쪽 선수 확인하고 돌아서면서 어떻게 돌아설 건지 곧 정리를 했단 말이야. 이게 뭐냐면 4차원적인 거 다 했던 거야. 일단 자신의 위치 1차, 2차, 앞에서 나오는 패스 타이밍, 뒤에 4차, 5차까지 보는 거야. 오른쪽에 들어가는 선수의 어떤 공간, 또 내재 속도 이런 걸 해서 만들어줬던 거였거든. 야, 그 다음에 슈팅이, 야, 쿠르투아가 잘 막긴 잘 막았네. 일단 손에 안 걸렸으면 무조건 득점이었다.
그리고 그 패스가 왼발이 아닌 오른발로 줬는데도 정확하게 날라갔어요.
이거는 이제 가능했던 게 뭐냐면 흘러가면서 밀어주는 거는 사실 괜찮아. 꺾어주는 건 약간 기술적인 게 들어가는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패스 타이밍, 저 공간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했잖아. 그러면 발은, 몸은 따라갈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오른발 왼발이기보다는 이거를 줄 수 있는 타이밍을 만들면서 공간을 확보해서 주는 거잖아. 이 자체가 경이로운 거야. 근데 이거는 진짜 이강인 선수가 가지고 있는 장점 중에 진짜 best of best야. 이건 아무나 주지가 않아. 왜 그러냐면 우리도 십수년 동안 공을 차잖아. 근데 상대 마찬가지야. 다 그렇게 했었어. 그러면 킥, 패스, 슈팅, 움직임, 점프력 등등 이런 것들은 인간의 한계치로 봤을 때 큰 차이가 아니야. 근데 뭐가 차이냐면 축구 센스 차이 때문에 그런 거야. 그게 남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이강인은 탁월하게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몸이 또 반응을 하는 거고. 근데 이강인이 79분에 이제 지나서 나갔잖아.
네네네.
그만큼 그 주어진 시간 안에는 최선을 다했다. 근데 아마 45분 생각하고 들어갔고 또 15분 휴식 시간 가지잖아. 그때 회복해서 또 나머지 시간 또 올인하는 거였거든. 내가 볼 때는 레알마드리드에 대한 준비는 신체적인 능력에 있어서만큼은 그냥 100% 다 하자. 그래서 지가 돼서 나온 거잖아. 근데 이제 이런 걸 봐야 될 것 같아.
오늘 나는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게임 자체 잘했던 걸 알고 있었어서 네이버 검색에 3위 2위까지 올랐단 말이야. 그만큼 이강인 선수가 보여줬던 그 퍼포먼스는 탁월했다. 쿠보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과 또 이강인 선수가 보여줬던 퍼포먼스와 또 앞으로의 어떤 그런 또 방향성 이런 것들 때문에 비교를 많이 하잖아. 함께 가는 게 맞아. 뭐 한일 어떤 그런 라이벌 관계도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선수들끼리도 그런 라이벌 구도는 또 자신을 또 뜨겁게 또 달아오르게 만들거든. 이번 레알마드리드가 잘하면서 쿠보가 조금 앞서갔던 어떤 그런 분위기를 단숨에 이강인이 쫓아 올라갔다. 이런 게임 한두 게임만 잘하면 이제 넘어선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야. 왜냐하면 세계 모든 축구 전문가들 내지는 뭐 스카우트나 이런 사람들은 일반적인 게임들을 가지고 평가를 안 해. 왜? 충분히 그런 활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걸 보냐? 이 팀과의 경쟁관계 내지는 더 빅구단하고의 어떤 매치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어떤 실력을 보여주느냐가 제일 중요하거든. 그러면 이강인은 나중에 이제 스카우트들이 뭐 CD를 만들 거 아니야. 라모스를 두고 앞에서 만들고 모드리치와 경쟁하면서 패스줄 살려서 나가보면서 모드리치가 보여줬던 거하고 이강인이 보여줬던 거하고 이렇게 믹싱을 시켜서 딱 보면, 야, 이 선수는 레알마드리드 같은 빅클럽하고도 이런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구나. 그러면 이거는 검증이 그냥 바로 확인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게임들이 중요한 거야. 아마도 오늘 이 게임은 지단 감독뿐만 아니라 스페인 또 내지 전 세계 스카우트들이 이강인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은, 야, 이강인은 지금 성장하고 있고 경쟁력이 있다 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야. 내가 볼 때 이번 게임은 침체되어 있던 뭐 어떤 관심도 또 내지는 이강인에 대해서 우려를 하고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이번에 또 벤투 감독이 이제 또 오스트리아 가서 멕시코랑 또 카타르랑 게임을 하잖아. 그때 이강인에 대한 어떤 검증이라든지 기대치나 또 팀 내에서의 어떤 조율 또는 역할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할 것 같아. 그래서 앞서 얘기했던 검증 이런 것들은 끝났다라고 봐야 되는 게 맞고, 검증에 대한 것들 어떤 얘기를 하냐면 전술적인 테스트잖아. 거기에서 섀도우를 갈 건지 공미로 갈 건지 아니면 뭐 343, 352, 뭐 433, 4231 등등을 봤을 때 어떤 포메이션에 최적화되어 있을까라는 거를 이제 이번에 테스트를 할 거야. 그거는 뭐 이강인뿐만이 아니라 유럽에 뛰고 있는 실력이 검증되어 있는 선수들 있잖아. 뭐 손흥민도 마찬가지고 황희찬도 마찬가지고 등등의 뭐 유럽파 내지는 또 해외파들에 대한 어떤 체크를 할 거라고 봐.
이강인 선수가 제일 잘 살아나는 포메이션은 어떤 포메이션인가요?
나 433이라고 보는 거지. 433 내지는 4231. 그 공미지.
네.
자, 더블 볼란치가 들어오면 그 위에 있는 거 있잖아. 스트라이크 밑에. 그 다음에 4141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하더라도 약간 공격형 미들에 있는 그 한 자리 좋다라는 거야. 그 442는 약간의 포지션 게임을 하다 보니까 공격도 잘해야 되고 수비도 잘해야 되는 어떤 그런 역할들이 주어지는 경우가 많거든. 그렇다라면 이강인 선수의 조금 수비적인 부분이 좀 두드러질 수 있으니까 그건 좀 어울리지 않다라고 보는 거야. 근데 지금 적응하고 있잖아.
그러면 킥 능력에 있어서 어느 정도 선수급인가요?
Top class로 봐야지. 일단 내가 보내고자 하는 데 있잖아. 정확도, 그 다음에 시간, 그 다음에 뭐 템포라는 게 단지 그냥 공이 그냥 그 시간에 가는 게 아니라 공의 어떤 속도 조절 있잖아. 그 다음에 어떤 궤도로 갔을 때 이 사람이 잘 받아야 될까? 또 내지는 몸으로 붙여줄 건지, 앞에 바운스를 시켜가지고 갈 건지, 아니면 그냥 땅볼로 갈 건지, 그냥 킥으로 때려줄 건지, 이런 선택지에서 가지고 번뜩이는 재치는 전 세계적으로 봐도 top class야. 이상해 왼발들은 그래 끼 있는 재능들이 많어. 실제로 그래. 오른발보다는 왼쪽은 확실하게 그런 느낌들이 더 강해.
하메스보단 어떨까요?
하메스급인 거지.
하메스.
하메스도 골든볼을 못 받았을 거라 아마. 근데 그 자체는 부정할 수 없는 커리어야. 이 자체 받기 진짜 힘든 거야. 근데 그 역사를 해냈으니까. 근데 그 역사를 아시는 분들은 체크할 수밖에 없어. 메시가 받았어. 그렇다라고 보면 되는 거야. 그래서 뭐 여론조사 내지는 인지도 조사 했을 때 20명 안에 꼭 들어가는 이유가 그런 커리어가 대변을 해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 어쨌든 레알마드리드랑 통해서 이렇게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뽐냈다는 것, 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스킬들이나 자기만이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센스 번뜩이는 그런 축구 플레이를 보여줬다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또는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또 축구 스카우트들의 어떤 표적이 되잖아. 관심도가 상당히 올라갔다. 쿠보 기다려. 강인아, 이번에 레알 마드리드랑 게임했을 때처럼 좋은 모습 보여준다라면 뭐 대한민국 축구팬뿐만 아니라 전 세계 축구팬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봐. 컨디션 관리 잘해서 라리가 멋진 모습 보여주고 빨리빨리 치고 올라가서 챔스 나갈 수 있는 순위까지 빨리 올라갔으면 좋겠어. 그리고 앞으로 월드컵에 대한 준비도 해야 되니까 꼭 부상 당하지 않는 범주 내에서 최선을 다해주기를 응원한다. 파이팅!